Phemex 계정 생성 방법 초대 코드 FHIFE5를 사용한 Phemex 가입 튜토리얼. 안녕하세요. 오늘은 Phemex 플랫폼에서 계정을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Phemex는 다양한 암호화폐 거래를 지원하는 플랫폼으로 사용자에게 안전하고 효율적인 거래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래의 단계에 따라 쉽게 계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1단계 Phemex 웹사이트 접속. 먼저 웹브라우저를 열고 Phemex 공식 웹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주소는 www.phemex.com입니다. 메인 페이지에 들어가면 가입 버튼을 찾을 수 있습니다. 2단계 회원가입 클릭. 메인 페이지에서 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가입 폼이 나타납니다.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비밀번호는 대문자, 소문자, 숫자 및 특수 문자를 혼합하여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3단계 초대 코드 입력. 가입 폼에서 초대 코드 입력란이 있습니다. 여기서 초대 코드 FHIFE5를 입력하세요. 이 코드를 입력하면 추가 혜택이나 보너스를 받을 수 있으니 꼭 입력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4단계 이메일 인증. 회원가입을 완료하면 입력한 이메일로 인증 메일이 발송됩니다. 이메일을 확인하고 인증 링크를 클릭하여 이메일 인증을 완료합니다. 이 과정은 계정의 안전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단계입니다. 5단계 개인정보 입력. 이메일 인증이 완료되면 Phemex 플랫폼에 로그인하여 개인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이름, 전화번호, 주소 등의 정보가 포함됩니다. KYC, 고객 확인 절차를 위해 필요한 정보이니 정확하게 입력해야 합니다. 6단계 KYC 인증. 개인정보를 입력한 후 KYC 인증을 진행해야 합니다. 신분증 사진을 업로드하고 요구되는 추가 정보를 제공하여 인증을 완료합니다. KYC 인증이 완료되면 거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7단계 거래 시작. 모든 인증 절차가 완료되면 Phemex 플랫폼에서 다양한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습니다. Phemex는 다양한 거래 도구와 기능을 제공하므로 사용자에게 편리한 거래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Phemex 계정 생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초대 코드 FHIFE5를 사용하여 가입하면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 꼭 활용해보세요. 안전하고 즐거운 거래 경험을 기원합니다.